네, 안녕하십니까. 인생음악의 주화천국입니다. 예, 오늘 소개할 화폐는 이 친구입니다. 2010년에 KOREA MONEY FAIR 제1회 이제 1000원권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전면에 보시면 이제 머니페어 로고와 이제 1000원 은행권과 그 다음에 1000원권 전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안을 열어보면 이제 1000원권 교육과 예술로 되어 있어서 퇴계 이황 선생님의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고, 뭐 개상 정성도 정거도라고 해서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폐가 이렇게 한 장이 들어가 있어요. 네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경매첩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번호는 막 임의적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뒷면에 보시면 이제 한국조폐공사 대전광역 유성구 과학 뭐 주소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거는 이렇게 머니페어에서 이렇게 한 장씩 지폐를 넣어서 기념으로 이제 주신 건지 아니면 판매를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했던 게 있다는 거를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일 또 새로운 주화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